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동학운동이라든지 갑신정변이라든지 이제 그런 내용들을, 역사적인 사건들을 다룬 일제 말기의 작품들을 분석을 하려고 했었는데 도저히 글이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급하게 이 주제로 변경을 했습니다. 해서 너무 이제 급하게 쓴 글이기 때문에 아마 뭐 문장도 좀 많이 엉망일 거예요. 그래서 좀 양해 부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사회자 선생님께서 내용이 되게 흥미롭게 <laughs> 들린다라고 했는데 또 너무 급하게 쓴 <laughs> 글이라서 그렇게 흥미롭지는 않을 것 같아서 미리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예, 그러면 발제는 읽는 것으로 대신하고요. 뭐 추가적으로 설명할 부분 있으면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제말기 전쟁 앞에서의 한숨, 국민연극에 나타난 담배 피우는 조선인들. 1. 무대의 연기, 미생의 객석. 담배는 19세기 말에서 17세기 초 차례로 일본, 조선, 중국, 몽골 등에 전파가 되었으며 이중 조선에서의 담배는 1879년 일본이 히로라는 담배를 들고 온 이래부터 해방 전까지 제국 일본의 막대한 그런 국고 수입을 올려주는 수출품이자 국가 산업이었습니다. 특히 그간 민간 경영으로 이루어졌던 연초 사업은 21년 4월부터 전매국 신설로 인해 총독부 경영으로 변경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국가 영역으로 흡수가 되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근대 시기 조선사회에서의 담배는 개인의 취향을 드러내는 기호품이면서 동시에 제국 일본의 시선 아래 놓인 통제 물품이라는 이중적인 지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편 조선사회에서의 담배가 제국 일본의 통제 영역 안에 있었지만 주지하다시피 근대 초기 때의 담배는 극장 티켓값의 대리물로서 극장 문화와 친연한 그런 대중의 그런 기호품이었습니다. 뭐 오로도, 히로, 뭐 호니, 스위트하트 등 각 10개나 북표, 그다음에 붕어표 20개의 빈 껍질을 특례하면 조선인 대중들은 극장에서 관람 문화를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 종류의 담배 관람물에 대한 선택 등 담배를 둘러싼 조선인 대중의 대중기호의 자유는 1920년대 전매국 신설로 인한 관리 및 통제로 이동을 하였고, 중일 전쟁 발발 이후부터는 가치도끼와 같은 위문담배 등 전시 물품으로까지 통제 범위를 확대해 나갔습니다. 담배에 대한 통제 강도가 심해졌던 일제 말기이지만 담배 중독성 때문이지 그 수요만큼은 해마다 증가하였고 전매국의 담배 공급이 조선인 흡연자들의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의 상황까지 발생을 하였습니다. 한편 이와 같은 흡연 인구의 증가는 자연스럽게 흡연 문화에 대한 예절로까지 이어집니다.
인용문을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늘어나는 흡연 인구만큼 간접 흡연의 폐해, 그다음에 담배 냄새 및 꽁초 처리에 대한 위생상 문제 등 흡연에 관한 예절이 신문과 같은 공론의 장에서 논의가 되었고, 특히 담배 연기가 자욱하여 능히 눈을 뜰 수가 없는 다방에서 머리를 길게 기르고 원고지 뭉치를 옆에 낀 소위 문학 청년들이 여기저기 몰려 앉아서 담배 연기를 뿜으며 한숨을 토하는 것, 심지어 10개, 20개 연달 피는 골조 행위는 비매너의 흡연 문화를 보여주는 풍경으로 지적이 되었습니다. 일제 말기 흡연자의 증가와 그에 따른 담배 예절 교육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극장 내로 옮겨왔고, 이때의 담배 및 흡연은 앞서 예절 교육 차원이 아닌 통제 및 금지로서 철저하게 부정을 당하였습니다. 극장 안에서의 그런 금연은 관객으로서 지켜야 할 에티켓이었습니다. 흡연을 하고 있는 관객들은 극장 내 별도로 마련된 퀴견실이나 휴게실에서 해야 했으며 이를 어길 시에는 법적 처벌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기사들을 읽으면서 항상 느끼는 생각이 극장 안에 그런 풍경을 좀 우리들이 좀 명확하게 알면은 좀 다양한 또 의견들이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우리들은 뭐 흔히 그냥 극장 외관의 그런 건물들만 보게 되는데 정말 그런 퀴견실이 있었는지, 거기서 어떤 그런 또 풍경들이 보여졌는지 이런 것들이 조금 구체적으로 이렇게 밝혀지는 그런 자료들이 있으면 훨씬 더 식민지 시기의 연구가 좀 풍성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예, 이처럼 담배는 일제 말기가 되면 위문 담배와 같은 권장과 극장 내 금지라는 또 다른 차원의 이중적 지위를 갖게 되었습니다. 제국 일본은 국방복과 몸빼 착용, 그다음 황국신민의 서사 낭독, 그다음에 천황폐하 만세 삼창 등 관객을 향한 전시 연출과 함께 단연의 장소로서 극장과 객석안을 정비를 하였습니다. 단 무대만큼은 담배 연기로 자욱하였습니다. 국민연극 대회가 참가한 반 이상의 작품에서 등장인물들은 관객을 향해 담배 연기를 내뿜습니다. 다방의 한숨을 토했던 일제말기 문학청년들, 배 위에서 현해탄을 바라보는 국민연극 속 대학생, 이총우의 청년들은 모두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시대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증산을 위해 바다로 나간 선원과 전장의 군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망망한 수평선, 기계와 같이 동일한 일과를 밟아나가는 권태로운 선원들에게 밥보다 더 맛있는 것이 담배의 한 대의 맛이었습니다. 또한 군인들은 사랑과 자유를 잇기 위해 또한 깨끗한 생활과 군모를 벗은 채 홀로 걷고 싶은 마음을 없애기 위해 담배를 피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담배를 좀 주목을 하면서 또 동시에 또 담배와 또 떨어질 수 없는 또 기호품이 또 커피잖아요. 그래서 커피도 좀 알아봤는데 커피가 <laughs> 전장에서 좀 보급된 시기는 한국전쟁 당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미군 부대를 통해서 인스턴트 커피가 보급이 되면서, 그래서 이때 당시는 커피와 담배를 조금 이렇게 묶어서 얘기는 좀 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군인들에게 탄환이 비오듯 최전선에서 또는 적의 진지를 공략하면서 지나는데 담배 한 모금이 얼마만큼 큰 위안과 기쁨을 주는지는 흡연자라면 쉬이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제말기 단연하는 위생의 객석을 향해 국민연극의 인물들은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전시의 삶을 연기합니다. 전시의 삶을 선전하고 연기하는 연극인들, 이들의 무대를 보는 대중들은 모두 비식민지인으로서의 그런 억압과 우울과 함께 대동아 전쟁에 동참해야 하는 두려운 의무를 동시에 지닌 조선인들입니다. 관객들은 비록 객석에서 담배를 태우지는 못하지만 자신과 같은 처지에 놓여있는 조선인 배우들이 내뿜는 담배 연기를 맡으며 이 임무 앞에서 시대의 그런 한숨을 내뱉게 됩니다. 단 담배에 대한 저마다의 취향이 있듯이 국민연극에 나타난 여러 인물들은 자신의 처지에 맞게 담배를 태웁니다. 본고는 국민연극 경연대회 참가작에 나타난 흡연 장면을 분석함으로써 담배를 통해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이런 작품들이 아울러 일제 말기 전쟁 앞에서 조선인들의 내면 풍경이 무엇인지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식민지 시기 담배는 여러 문학 작품 속에서 등장인물들의 그런 경제적, 심리적 상황을 암시하는 기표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 작업은 국문학 테스트를 통해 일제 말기 담배와 관련된 문화 및 조선인들의 취향을 파악하는 한편 전쟁 앞에 서 있는 조선인들의 고민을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줍니다. 담배는 육체적 불안에 이어 심리적 위로와 안도감을 제공합니다. 극장 안을 자욱하게 채운 조선인 배우 인물들이 내뱉는 담배 연기는 긴장의 분위기 속 단연하는 관객들을 위로하며 쉬 사라집니다. 흥화의 존재들. 취향은 타인과의 차이를 통해 드러냅니다. 상대방을 향한 그런 혐오감에 의해 촉발되는 불쾌감까지 노골화하지는 않을지라도 취향은 타인과 구별짓게 하는 지표가 됩니다. 담배를 통해서도 타인과 구별되는 개인의 취향을 드러낼 수가 있는데요. 여러 종류의 담배가 모두 동일한 위치에 놓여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담배는 그 맛과 가격에 따라서 그런 취향과 그에 따른 그런 경제적인 그런 상황을 간편하게 드러내기에 적합한 기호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담배가 극장 티켓에 대리물일 때부터 10개의 담배와 20개의 담배의 차가 발생할 때부터 담배가 발생시킨 개인의 그런 경제적인 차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일제 말기가 되면 제국 일본은 이 취향의 차이를 부정하고 전시 속에 가둬놓습니다.
위 인용문 1, 2는 국민연극 경연대회 1회 참가작인 행복의 계시, 그 다음에 인용문 3의 경우에는 같은 해 대회의 첫 참가작인 산돼지의 한 장면입니다. 세 장면에서 언급하고 있는 가이타, 미도리, 흥아는 당시 생산되었던 담배의 종류입니다. 고급 담배였던 카이타는 해태가 되겠죠. 일제 말기가 되면 생산 중단 위기에 놓이게 되며 미도리는 위문 담배로서 모집되었던 담배로서 제국 일본으로부터 허락된 기호품이었습니다. 국민연극이 전시생활에 적합한 국민으로서의 갱생 프로젝트라는 점, 이 프로파간다 정책 중 하나로 유물적 개인주의와 그 다음에 화려한 도시적 삶의 그런 완전한 청산이 선택되었다는 점 등 일제 말기 사치는 국민연극 무대 안에서 응당 제거돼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인용문 1, 2에서 담배 피해야 하는 상황에서 고급 담배의 카이타는 부정당하고 미도리는 언제든 살 수 있는 담배로서의 자격을 지닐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싸구려 담배의 대명사이자 프롤레타리아트와 어울리는 마코, 그리고 미문 담배의 대표격인 가지도끼와 함께 절약을 위해 발매된 대중형 담배이자 생업 보급이 새겨진 흥아는 산돼지의 장독대와 같은 서민이자 노동자들이 필 수 있는 담배로 분류가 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국민연극 참가작 안에서 이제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담배를 둘러싼 부정과 허락은 단순히 담배가게에 해당 담배가 있고 없고를 떠나 당시 관객들에게 개인의 취향을 드러냄과 동시에 전시 상황을 환기시킵니다. 제국 일본은 전쟁이라는 비상시국에 국고를 손쉽게 채울 수 있는 방법으로 카이타인 해태는 21전, 미도리는 12전, 마코 및 흥아는 7전 등 담배값을 올렸습니다. 반면 마치 당근처럼 농촌 대중들이 많이 피우는 기사미의 가격은 이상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국민연극이 담배를 통해 제국 일본의 착취의 순간을 드러낸다는 사실입니다. 돈이 없어 담배를 값조차 외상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조선인 관객의 경우에는 1939년에 12전이었던 미도리의 가격이 전쟁으로 인해 15전으로 다시 한번 상승하였음을, 즉 제국 일본의 지속적인 착취의 순간을, 그 다음에 담배를 태우고 싶은 상황을 1942년 제1회 국민연극 무대 안에서 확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제국 일본은 담배에 대한 개인의 취향에서 고급 담배인 카이테를 제거하고 흥화와 미도리 등 절약을 위한 값싼 담배를 전시 프레임 안으로 단일화하였습니다. 허나 제국 일본의 이러한 움직임에도 행복의 계시의 향이는 고급 취향이자 부정의 담배인 카이타를 고민하지 않고 담배가게에 요청을 합니다. 근대 시기 담배 소비 주 대상은 남성이었으며 여성의 경우는 국민연극 경연대 참가작을 보자면 김순보의 사나이유정에서 나오는 그런 노인 여성에 좀 한정이 됩니다.
담배를 요구하는 향이라는 인물이 노인 여성이 아닌 젊은 여성이라는 점, 비록 구매까지 이루어지진 않았으나 당시 고급 사치의 담배로 분류된 카이타를 선택한 점 등은 향이의 직업이었던 기생을 둘러싼 사회적 시선을 드러나게 됩니다. 드러냅니다. 근대시기 담배는 일찍부터 신여성인 여학생과 기생을 구별하는 기생의 취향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기호품입니다. 그런 점에서 기생인 향이가 담배를 구매하는 상황은 당시 사회문화적 맥락에서 그리 어색한 장면은 아닙니다. 단 일제 말기 이 장면은 향이를 기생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넘어선 자리로까지 위치시킨다는 점입니다. 당시 조선인 여성들에게도 청호국민으로서 현모양처의 역할뿐만 아니라 산업전사의 역할까지 강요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국민연극 작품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일제 말기의 조선 영화인 조선해협의 와 같은 그런 영화를 보면은 거기서 문예봉이 맡았던 그런 김숙의 그런 인물이 산업전사로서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그런 점에서 고급 담배를 요구하는 향이의 모습은 제국 일본의 정책을 반하는 인물입니다. 즉 일제 말기 담배는 개인의 취향을 드러내는 단순한 기호품이 아닌 국민연극이라는 전시교육의 장에서 활용되는 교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국민연극은 기생이라는 사회적인 신분이자 편견을 이용하여 고급 담배를 요구하는 기생, 향이의 모습을 통해 당시 극장 밖 제국 일본의 정책과 전시 상황에서 조선 여성이 나아갈 방향성을 드러냅니다. 작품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향이를 신체 건강한 여성이 아닌 병으로 요양 중인 환자로서 설정함으로써 조선 관객들에게 담배 태우는 여성의 처지가 어떠한지를 목독해 하는, 그 다음에 어떠할지를 예상케 해줍니다. 일제 말기 국민연극은 담배 장면을 통해 조선인들의 취향을 드러냄과 동시에 사회적 신분을 가르고 이 과정에서 조국 국민이 갖춰야 할 제국 일본의 정책에 봉사를 합니다. 한편 취향이 어긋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조선인 관객들은 전쟁으로 인한 삶의 곤경, 끊임없는 제국 일본의 착취를 무대를 통해 확인을 하게 됩니다. 한편 담배는 경제적 위협과 함께 전쟁의 공포를 환기를 시킵니다. 근대 지식인 계급은 사명을 지닌 사람들의 집합으로서 그들의 사명은 민중계몽, 그 다음에 사회 질서를 전하는 것입니다. 대중들에게. 일제말기 국민연극에 나타난 지식인 계급은 청년에 집중되어 있고 이들은 제국 일본에 봉사하는 오직 전쟁만을 생각하는 전시 사이보그에 다름 아닙니다. 국민연극의 기본 플롯은 국민과 비국민의 갈등 과정에서 비국민이 제거되거나 혹은 국민 역할을 맡은 인물에 교화되는 그런 국민으로 이동하는 그런 과정들을 보여줍니다. 이때 국민으로 등장하는 인물들은 대부분 지식인 청년들로서 제국 일본들의 모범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용문 1은 송영의 작품으로 등장인물 이동은 의사이자 경방단장으로서 김산이 주도하에 진행하는 지하수 개발일에 적극적으로 돕고 있는 지식인 조선 청년입니다. 인용문 2 임성규의 방화 인용문 2는 임성규 방화의 한 장면으로 박영철은 교사 신분의 그런 지식인 청년입니다. 물론 작품 내에서 박영철은 그 국민과 비국민 사이를 오고 가는 그런 경계적인 인물이기는 하지만 해당 장면에서는 피아노, 양주 그리고 담배 등 사치로 점철된 지식인 청년들과 달리 교사라는 신분, 어떤 사건으로 인해 일제로부터 쫓기는, 즉 관객들이 주목해야 하는 인물로 그려지게 됩니다. 이 두 인물들은 조선인 지식인 청년으로서 모두 담배를 태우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담배를 권하지만 이렇게 담배를 태우지 않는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국민연극에 등장하는 여타의 인물들과 달리 이 두 인물들의 입에서 직접 발화되는 담배와 그 다음에 지식인 청년이 일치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은 관객들에게 그런 건전한 지식인 청년의 한 전형을 보여주기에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전형은 국민연극 경연대회 참가작에서 이 둘에게만 유효합니다. 대부분의 청년들은 대본상 담배가 언급되지 않는 이상 담배를 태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들은 다른 작품에 나타난 노인들이나 비지식인 계급처럼 일상적인 기호로서 혹은 앞서 살펴봤듯 그런 기생처럼 사회적 시선을 드러내는 용도로 담배를 태우기보다는 어떤 고민과 상념을 드러낼 때 담배를 입에 뭅니다. 그리고 이 고민은 제국 일본과 전쟁에 맞닿아 있습니다. 인용문 1은 양서의 작품의 한 장면입니다. 의사인 철재는 진찰실로 들어와 만면이 서 있습니다. 그는 담배 한 모금을 허공에 내뿜습니다. 허공에 뿜는 담배 연기에 그의 시대적 고민이 뒤섞여 있습니다. 동생인 기재가 혼자이신 어머니를 생각해서 형인 자신에게 하루빨리 결혼하라고 강하게 권합니다. 허나 일제 말기를 살아가는 철재는 국가 한 사람의 수많은 들여 학문을 가르쳤기에 결혼보다는 공직을 선택을 하려 합니다. 근데 그는 결혼을 포기하고 그 대신 의료라는 공직을 선택합니다. 그 과정에서 허공에 내뿜는 담배 연기는 <laughs> 멸사봉공의 임무를 부여받은 지식인의 고뇌이자 한숨의 그 자체입니다. 지식인의 이 한숨은 때로 관객들의 공포로 다가옵니다. 인용문 2는 조명함의 현해탄의 시작을 알리는 장면입니다. 현해탄 상해에서 지식인 청년 대학생은 담배를 피우며 전쟁에 나갈 다짐을 하고 또 다른 대학생 인물은 그런 친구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 담배 연기에 자리한 조선인 청년의 미래는 제국 일본을 위해 훌륭한 폭탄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광숙이 사랑하는 석원처럼 전쟁에 나갈 수 없다면 제국 일본을 위해 봉사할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석원에게 그가 걸린 한센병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과학자로서의 그런 전쟁 임무만이 중요할 뿐입니다. 이때 그에게 필요한 것은 아내가 아닌 한 모금의 그런 담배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그 국민연극 작품이 꽤 되는데 그 중에서 담배를 다루고 있는, 담배가 등장하는 장면만은 뽑아서 분석을 한 재미있는 발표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세란 선생님, 네, 토론 한마디.
네, 안녕하세요. 이주연 선생님의 논문 토론을 맡게 된 양세라입니다. 네, 선생님 논문을 제가 좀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그래서 읽는 과정에서 조금 선생님 토론이라기보다는 선생님의 논문이 가지고 있는 의도를 좀 제가 정확하게 읽었는지 확인하는 식의 의견을 더 부연 설명을 구하는 토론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토론문을 읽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논문은 국민연극 경연대회, 국민연극이라는 개념이 또 어떻게 대회하고 만났는지 그 참가작에 나타난 흡연 장면을 좀 분석하신 것 같아요. 식민지 시기 담배가 여러 문학작품 속에서 희곡작품 속에서 또 어떻게 그 당시 어떤 경제적, 심리적인 상황을 암시하는 기표라는 점을 근거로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장치인지, 그리고 선생님이 조선인들의 내면 풍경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규정을 좀 가지고 틀을 가지고 분석했다라고 하셔서 되게 흥미롭게 들여다봤습니다. 그 선생님이 논문을 통해서 국민연극에서 담배 장면이 반영한 의미 이렇게 네 가지로 정리하셨는데, 조선인들의 취향, 이제 그것들이 어떻게 이제 일제 식민지에 의해서 그것들이 이제 또 영향을 받고 있는지를 또 얘기를 하셨고, 또 사회적 신분을 가르거나, 그러니까 계급을 가르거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추후 국민이 갖춰야 될 제국 일본의 정책에 봉사하기 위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또 셋째는 무대를 통해서 전쟁으로 인한 삶의 곤경, 끊임없는 제국 일본 착취가 또 이중적으로 들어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그다음 경제적 위협과 함께 전쟁의 공포를 환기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담배 피우는 의사에 대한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극장 안을 자욱하게 채운 조선인 배우 인물들이 내뱉는 담배 연기가 전쟁의 긴장된 분위기에서 관객들을 위로하는 방식이자 극적 장치, 또 때로는 공포감도 또 조성하기도 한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 선생님 연구의 미덕은, 논문의 미덕은 국민연극 희곡 텍스트에 대한 접근을 무대 연출에 있어서 효과에 있어서 극적 요소들이 만들어내는 종합적인 효과에 주목하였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친일 연극의 어떤 특징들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역사의식이라든지 주제의식, 내용의 이런 것들을 좀 약간 우리가 획일적으로 이해하는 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연구가 국민연극의 식민지 지배 담론의 도구에 불과하다는 단조로운 연극사적 서술이 아니라 공연 문화를 조금 더 풍부하게 들여다봤던 연구라는 점에서 좀 흥미로웠는데요. 아마 선생님이 이 분야 논문도 쓰시고 학위도 논문 쓰시고 그래서 좀 전문가라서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제 세 가지 질문이고 마지막에 이 세 가지 질문들을 총체적으로 정리를 좀 해봐서 선생님 보완 설명 듣는 것으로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 40년대 식민지의 공적 공간에서 조선어를 사용하고 조선음악에 공감하면서 조선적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극장밖에는 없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전면적으로 방해하거나 감시받거나 통제받았던 공간이 또 국민연극 경연대회 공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공간에서 담배를 피우는 장면이 갖는 의미가 클 것이라고 본 게 선생님 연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자가 이 연구에서 담배 피는 장면에 주목한 이유는 조금 더 선생님이 보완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 선생님이 2페이지에서 좀 많이 강조하신 부분인데 담배의 권장과 금지가 통제와 친일을 드러내는 교묘한 친일 연극의 장치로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이 논문에서 분석한 근거로 선택한 작품 선택의 기준은 또 뭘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름대로의 어떤 일관적인 선생님의 시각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이후에 다른 작품들도 더 선생님이 염두에 두고 계신 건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고요. 세 번째 질문은 이들 작품의 담배를 피우는 장면이 갖는 의미가 대중성을 드러내는 극작법 혹은 드라마투기로 보는 것인지 의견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근거로서 논문에서 다루는 작품들이 대표성을 갖는 것인지, 그러니까 이게 아마 두 번째 질문하고 연관될 것 같아요. 다수의 작품들이 이 장면을 필수 장면으로 구성해야 된다라는 어떤 국민연극 기획의 어떤 뭔가가 이게 있었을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선생님 의견을 듣고 싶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하면 40년대 연극 경연대회 국민연극 작품들은 명백한 친일의 예로 간주되면서도 그 안에 다양한 편차가 존재하는 것으로 또 제가 최근 연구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선규의 동학당이나 박영호의 김옥균의 사에 대한 그 선생님의 연구에 기대를 많이 갖고 있었는데 그거 못지않게 이 연구도 인상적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토론자는 이 연구의 의의가 일제 말기 담배와 관련된 문화 및 조선인들의 취향을 파악하는 한편, 그러니까 문화사적인 측면에서도 재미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전쟁 앞에 서 있는 조선인들의 고민이라는 점에서 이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맞이한 전쟁이 아니라 이건 그 일본에 의해서 식민지인으로서 맞이하게 된 거잖아요. 이런 전쟁 역사와 그 안에서의 공포감이란 집단 심리를 이해하는 극작법과 관객 혹은 수용자 연구라는 점에도 의의가 있다라고 보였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하신 걸 보면 그런 점에서 마지막으로 연구자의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의도, 연구의 방향, 그걸 좀 보완 설명을 듣는 것으로 토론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재훈 선생님 그 발표문에 대한 꼼꼼한 그 질문들인데 이게 시간 관계상 이렇게 묶어서 좀 답변을 주셨습니다.
네.
예, 예.
간단하게.
일단은 제가 되게 이 주최 측에서 제가 맨 마지막에 미안이라고 써놨는데 또 미안을 또 제거를 해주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되게 급하게 드렸는데 되게 꼼꼼하게 읽어주신 양세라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단 뭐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목한 이유는 일단 일제말기 이제 국민연극이 뭐 양세라 선생님 말처럼 이 초창기에는 이제 친일 연극으로 이제는 연구가 되다가 이제 그 다음에는 또 동화와 저항의 그런 시선으로 이제 연구가 되고 이제 그런 연구들이 한 100편이 넘게 그 선행 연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뭐 그걸 제가 다시 답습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저는 뭐 계속 여태까지 이 국민연극을 바라봤을 때 뭐 결혼이라든지 뭐 의복이라든지 뭐 그런 되게 문화 사회적인 그런 측면에 좀 관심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는 이 작품들을 읽었는데 이 담배 피는 장면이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다수의 작품에서. 그래서 이런 담배 피는 장면이 그냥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장면이 아니라 그런 당대의 그런 사회 문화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문화적인 기호로서 되게 기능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에 좀 주목을 해서 좀 연구를 시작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선택 기준의 경우에는 저도 이거를 되게 쓰면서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 이걸 젠더적인 측면에서 나눠야 되는 건가, 그다음에 세대적인 측면에서 나눠야 되는 건가 되게 고민을 했는데, 물론 그런 것들을 그냥 괄호에 묶을 수는 없습니다. 뭐 지금의 이 발제문에서도 이렇게 드러나기는 하는데, 근데 최종적으로는 그런 계층적인 측면에서 좀 이 담배의 그런 문제를 좀 나눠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지금 그런 것들을 계층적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을 기준으로 해서 작품들을 선정을 했고요. 어쨌든 뭐 지금 여기서 미완이기 때문에 다 다뤄지지는 않았지만 이게 좀 나중에 이제는 이제 디벨롭이 될 때는 담배 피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 그런 희곡들 전체를 다 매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뭐 누락된 뭐 그런 스파이들의 그런 담배 피는 장면이라든지 그런 장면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필수 장면은 아닙니다. 필수 장면은 아닌데 다 이제 드라마투르그적으로 이제 등장인물의 그런 심리 상태를 우리가 언어가 아닌 그런 비언어로 그냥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서 담배가 선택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의 그런 방향성인데 일단 급하게 너무 작성을 한 거라서 여기서 미처 다뤄지진 않았지만 뭐 노인 계층이라든지 혹은 비국민의 그런 담배 피는 그런 장면들이라든지 뭐 그런 장면들까지 총체적으로 이제 분석을 하게 되면은 이 연구가 뭐 제국 일본의 그런 물론 이제 그 인물의 그런 캐릭터 구축을 위한 그런 하나의 그런 수단으로서의 그런 역할뿐만 아니라 제국 일본의 그런 정책, 그다음에 이를 받아들여야 하는 그런 조선인들의 그런 심리 상태 혹은 내면 풍경까지도 읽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하나 확인하고 싶은데 그럼 결국 국민연극 경연대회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런 국민이냐 국민이 아니냐라는 거고 그런 걸 계층을 못 배운 사람이 저급한 담배를 좀 피우나 지식인들은 아까 담배를 피지 않는 방식으로 표현된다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게 그런 대비적인 구도로 표현에 대한 원칙이 있었던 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선생님 아까 그런 뭐 정책도 이런 걸 얘기하면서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 것처럼 좀 보였거든요.
예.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제가 놓치고 간 지점인 것 같은데 양세라 선생님의 말씀을 좀 들어서 한번 제가 좀 더 해보고요.
음, 음. 확인을 예, 좀 해주시면 예, 약간 그런 생각도 들어서.
그 다음에 예, 그러니까 계층적으로 지식인과 그 다음에 그렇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같이 담배를 공유하고 있지만 다 각자의 그런 다른 방식으로 이 담배를 좀 비춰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지점이 좀 섬세하게 분석이 안 됐는데 향후 제가 논문을 좀 발전시킬 때 꼼꼼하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논의할 지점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시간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중간에 끊는 느낌이 들어 굉장히 죄송한 <laughs> 마음으로 두 분 발표 토론을 맡아주신 두 분께 감사의 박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